자, 이거부터 사고 시작할게요. 이걸 안 샀더라고. 자, 하나씩 까볼게요. 여기서 전, 전설이나, 전설, 전설이래. <laughs> 복주머니 구백 개. 자, 하나씩 까보겠습니다. 낭자 이유리 칠 일, 한복 민심원 칠 일, 한복 민심원 칠 일, 한복 윤하영 칠 일, 군중 이야기꾼 문평 칠 일. 어! 풍물부장 조인규 무제한 떴네요. 아, 수학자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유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염수와 칠 일, 정예슬 칠 일. 야, 이거 하나 뽑으면 흑우 아니지 않나요? <laughs> 하나 뽑으면 흑우 아닌 걸로 하는데, 아, 아닌가? 반갑습니다. <laughs> 하나, 왜 두 분 다 조용하세요? 말 좀 해봐.
안녕하세요.
<laughs> 누구게?
누구게?
<laughs> 자유 이십삼 채에 비번을 랜덤 할게요.